밸런스 게임을 준비했는데요. 한 가지를 선택하고 선택한 이유까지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트림이 방귀 소리 대 방귀가 트림 소리.
방귀가 트름 소리, 트름이 방귀 소리로 나오면 너무 지저분할 것 같아서. 수업 시간 삼십 분에 쉬는 시간 오 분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일 년 동안 핸드폰 없이 살기 하겠습니다. 학교 가서도 뭐 친구랑 놀고 핸드폰보다 학교랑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아서 친구 없으면은 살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재밌게.
지후 학생이 이번에 회장이 됐다는데 맞나요?
네.
뽑히게 된 뭐 이유가 있을까요?
평소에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laughs> 뽑힌 게 아닐까. 일 년 동안 잘 지내고 어, 많이 도와줘. 안녕하세요. 이번 주 서울특별시 교육청 소식을 전달하게 된 센스체크 아나운서 임지후입니다. 길고 길었던 겨울방학이 끝나고 두근두근 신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예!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어 스쿨존은 등교하는 학생들로 북적이는데요. 학생과 운전자가 꼭 지켜야 할 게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교통안전수칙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의 스쿨존 교통사고 제로, 가나다로 지켜요 온라인 캠페인. 가나다로 지켜요 캠페인은 시민의 참여를 독려해서 스쿨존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한 캠페인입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은 보행자와 운전자가 교통안전수칙을 쉽게 기억하도록 재밌는 가나다 삼행시를 만들었는데요. 지금부터 저를 따라해보세요. 가, 가기 전 살피고, 나, 나부터 멈추고, 다, 다 함께 천천히. 참 쉽죠? 이 가나다 교통안전수칙은 어린이와 운전자 모두 지켜야 합니다. 운전자는 출발하기 전 사방을 꼼꼼히 살피고 횡단보도 앞에서는 일단 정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서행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렇다면 길을 건너는 어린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운전자와 동일하게 건너기 전 좌우를 살피고 횡단보도 앞에선 일단 멈추세요. 건널 때는 뛰지 않고 천천히 걷습니다. 특히 이번 온라인 캠페인에서는 서울특별시 교육청의 귀염둥이 캐릭터 자라나와 열림이가 동참해 교통안전 수칙을 알려주는데요. 지금 바로 가나다로 지켜요 온라인 캠페인 누리집에 접속하여 자라나와 열림이가 함께하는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다양한 상품이 쏟아진답니다. 가나다 교통안전수칙 꼭 기억해서 스쿨존 교통사고 제로 만들어 보자고요.
다음 서울특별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올해부터는 의료기기에 의존하는 서울 학생들이 더욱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서울특별시 교육청이 서울대학교 병원과의 업무 협약을 통해 상주 간호사가 배치된 특수학교를 늘리는 등 의료적 지원을 강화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특수학교의 상주 간호사는 왜 필요하며 의료적 지원은 왜 강화되어야 할까요? 지체장애 특수학교에 다니는 중증장애 학생들은 질병으로 인해 지속적으로 가래가 생기거나 입으로 음식물을 섭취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하루에도 여러 번 가래를 제거해주거나 튜브로 영양물을 주입해주는 의료적 처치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학생들을 안전하게 도와줄 수 있는 인력이 바로 특수학교 상주 간호사죠. 상주 간호사의 전문적인 의료 처치로 학생들은 긴급 상황에 대한 걱정을 내려두고 공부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서울특별시 교육청은 지난해 처음으로 지체장애 특수학교 한 곳에 상주 간호사를 배치했었는데요. 그 결과 학부모와 교원의 만족도는 무려 구십구 점 육 퍼센트에 달했고 학생들의 교육 환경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올해는 상주 간호사 배치 특수학교를 삼 개교로 늘리고 다양한 의료 지원을 펼칠 예정이라는데요. 이번 특수학교 의료 지원으로 모든 학생이 평등하게 교육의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외부 활동이 많아지셨을 텐데요. 봄철엔 미세먼지 조심하고 있나요? 미세먼지 많은 날은 외출을 자제하고 외출해야 하는 날엔 마스크를 꼭 챙기세요. 외출 후에는 손발을 깨끗하게 씻고 물과 비타민씨가 풍부한 채소를 먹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센스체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